이제 바람을 못 피워요. 우리가 인정하는 차돌 골프입니다. 어때요? 괜찮죠? 폼이. 운전하는 방법도.
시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2. 12.
이 장비는 우리가 이런 큰 밭에 비료라든가 또 고구마를 캤을 때 그 들고 나오는 그 무게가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그 비료나 고구마를 운반하는 운반기가 되겠습니다.
예. 운반기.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시동을 킨 다음에
시동을 켜시고, 요거는
후진, 이게 이제 후진입니다. 후진 1단, 후진 2단, 전진 1단, 전진 2단, 전진 3단.
예, 그거는 후진 1단, 후진 2단, 전진 1단, 전진 2단, 3단.
그래서 한번
후진은 2단만 있고 전진은
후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보시죠.
아,
전진 2단.
아, 예, 네. 그럼, 아, 이거 좌우 할 때 이거 좌우는 단부가 뭡니까?
또 깜뿌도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빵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위에 올라오고.
이거 누르면 이거
아, 올라내리면 또 내려가고. 아, 예.
또한
예. 아, 그거는 또 뭐예요? 리프트.
요거는 아까 금방 본 덤프 기능이고, 이거는 높은데 사다리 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덤프이고, 이거, 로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사다리 돼요. 예, 예, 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예. 아, 이렇게 사다리 되었어요. 그렇죠? 예. 아, 비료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비료를
뚜껑을 연 다음에
열고, 뚜껑을 연 다음에, 이거 아까 말씀하신 칼리.
고구마 전용 비료입니다.
예, 고구마 전용 비료.
이것을 이 넓은 밭에 쭉 보여줘.
예.
이 넓은 밭에 손으로 뿌린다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보시다시피 이거를 이 통에다 붓고,
근데, 또 칼리가 듬뿍 담아서 고구마 전용 비료죠.
뚜껑을 완전히, 뚜껑을 닫아야 진공 상태가 이루어집니다.
뚜껑을 완전히 닫.
잘못 닫아지면 진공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뚜껑을 닫아요. 네. 날라. 진공 상태로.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1단, 2단, 9단까지 된 요거는 비료 살포 양이 되겠습니다.
예. 살포야.
1단이면 조금, 2단이면 조금 더, 3단이면 조금 더, 이렇게 비료의 양이, 비료 양을 정하는 그런 수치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엔진 가속도 이런 겁니다.
엔진 가속도, 엔진 가속도.
시동을 걸 때는 수도에서
스톱한 상태에서
약간 올린 다음에
약간 올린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예. 뒤에, 잠깐만요. 예, 뒤에
요 밸브로 기름을 넣어줍니다.
밸브로 기름을 넣어주고요. 몇 번 넣어줘요?
세 번 정도 하면 됩니다.
세 번 정도 넣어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당기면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땡기면,
멀리서 찍어.
예, 땡기면, 네, 세 번. 아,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요, 봐.
괜찮아, 괜찮아.
예. 막 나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사람이 다니는. 예. 속도 조절해 가시면서,
이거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다 된 것 같아요.
순식간에 날아가죠.
순식간에 날아갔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시동 걸고.
자, 갑니다.
아, 네.
우측으로 튀어가게 됩니다.
아, 그렇게 땡기면은, 예, 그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 바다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 가다가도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예, 리프트. 그래서, 네. 네, 아, 네, 이런, 아, 좋습니다. 네, 네. 이거 다 보여줍니다. 네.
아, 그래, 다 쓸어버리네. 네, 여기 파워 스위치입니다, 이게. 근데 형님, 요건 뭐예요, 이건?
악셀레이터.
아, 여기 악셀레이터입니다, 악셀레이터. 이게, 이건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악셀레이터.
악셀레이터입니다, 악셀레이터. 좋습니다.